자, 여기는 어? 이 벽이 어머니의 품이야. 어? 우리를 안아주는. 난 절대 열로 하면은 내가 물구나무를 서도 넘어지지 않아. 왜? 엄마가 안아주니까. 여기가 어디라고?
엄마
밀면 어떡해요?
안 밀어. 엄마의 품이야. 걱정하지 말고. 자, 태진이부터 해봐. 자, 뒤에 나와. 뒤에 이거 맞으면 죽는다. 자, 어머니의 품으로. 자, 물구나무. 그렇지. 바닥 보고. 그렇지. 다리 툭툭 차가지고. 이, 이거, 오우, 너 자, 자, 승현이 해봐. 어머니의 품.
와, 나 이거 안
야, 내가 어깨 넓이로 벌리랬지. 너 어깨 이만한데 어깨를 그렇게 넓게 하면 팔이 무너지지. 바닥 보고.
됐는데요?
그렇지. 여자친구의 얼굴. 바닥을 봐. 여자친구를 보고 원수를 개세게 차. 빵! 올라가지. 그리고 어머니 품으로 안기는 거야. 알겠지? 자, 우리 한번 해보자. 그렇지. 오른다리가 세니까 오른다리 두고 왼다리 세워놔. 미리 세워놔. 떼놔. 그렇지. 세게 차서 올라가. 바닥 계속 봐. 여자친구 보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아, 힘들어.
하나, 둘, 세게. 됐다. 너, 너 또, 또, 아, 이만큼 했잖아. 야, 이만큼, 이만큼 했어, 이만큼.
요즘
여기서 세게 차는 거야. 바닥 본 상태로. 세게 차서 올라가. 어, 아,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세게 차서 올라가서 저기 대야 되거든? 봐봐. 세게 차서. 아씨, 왜 안 닿아? 아, 어, 됐다. 이렇게 하나를 고정시켜놔. 그 다음에 톡! 톡!
한쪽만 이렇게 해요?
톡! 어, 톡! 이렇게. 세게. 그렇지! 날아올라! 오, 오, 좋았어! 이게 차라리 나! 가! 그렇지! 아, 진짜 잘했어. 야, 야, 좀만, 너 여기까지 왔어, 방금. 좀만 더 올라가면 돼. 안 무서워?
네.
어머니의 품. 절대 널, 널 안 놔주실. 오케이, 좋았어. 저 오늘 해보니까 어땠어?
힘들어요.
어, 어느 게 제일 힘들었어?
이름을 모르는.
뭐 좋았던 거 있어?
좋았던 거는 어 나이키에 좀 더.
나이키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오. 승현이는 오늘 어땠어?
힘들었어요.
좋아하는 비보이가 누구라고?
G H P P T P H H.